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FTB InterAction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저기 창고방 조금 자동으로 분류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죠. 그래서 밑에 있던 이 쌓여있던 애들이 전부 분류가 일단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 나눠져 있죠. 여기는 또 이렇게, 여기는 또 이렇게. 그리고 아마 여기는 이제 고무나무로 꽉 차 있을 거고, 여기는 먹을 걸로 좀 찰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이제 퀘스트를 조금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사움크래프트 쪽 이제 그 연구 같은 걸 몇 가지를 해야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는 퀘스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움크래프트 연구를 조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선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이 나무 탁자랑 이 필기 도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 탁자를 만드는 것 중에 이 Infused Wood라는 게 필요해요. 이걸 보면은 craft를 하려면 inward by dropping into liquid starlight라고 되어 있죠. Starlight 그 뭐야, 여기 이 액체에다가 나무를 넣어주면은 만들 수 있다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나무가 한 세트가 있네요. 좋아요. 일단은 요거가 흐르지 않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빈 곳에 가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기왕이면 이것도 한양동이 퍼가지고, 잠깐만, 한양동이가 안 돼? 안 된다고요? 안 되면 안 되는데. <laughs> 안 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게 왜 한양동이가 안 되지 이거? 아하. 자, 이거 양이 얼마나 되는지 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드럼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러면은 나무 하나 좀 들고요. 그 다음에 도구 중에 얘 어디 갔어? 이렇게 그릇 만들어주고 반블럭도 만들어줘야겠죠. 반블럭 2개, 그다음에 조립을 해주도록 합시다. 그릇 좋아요. 한양동이가 안 될 리가 없을 텐데.
너무 가깝게 붙였군요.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conduit 달아주고, 뭐야, 심지어 연결이 안 되네. 얘는 또. 어째서죠? 어째서 그런 것이죠? 한양동이가 일단 안 된다는 것 같으니까 한양동이를 만들어 줘야겠죠? 그러려면은 저 블루 저걸 쓰긴 좀 그렇고, 뭐야, 락크리스탈로 해보도록 합시다. 아쿠아마린 쓰긴 좀 그러니까 여기다가 올려주면은 만들겠죠? 얼마나, 아이, 조금 부족해서 한양동이가 안 됐네. <laughs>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놓고요. 나무를 던지면 이렇게 변하게 되죠. 좋습니다. 한 4개 정도가 필요할 거예요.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great wood 반블럭이 필요하군요. 좋아요. 아마 그레이트 우드는 반블럭으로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죠. 그걸 가져다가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디다가 넣어놨을까요? 근데 <laughs> 여기 있네요. 좋아요. 2개 정도 들고 가면 반블럭이 한 4개 정도 나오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좋아요. 이렇게 나무 탁자를 얻게 됐네요. 좋습니다. 자, 종이가 좀 있는 곳에다가 놔두면 좋으니까 여기쯤 대충 놔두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필기도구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유리병에 검은색 염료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데, 오징어 먹물 넣어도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깃털 유리병만 있으면 되죠. 유리병을 좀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유리가 만들어지고요. 유리로 유리병을 조금 만들어 주도록 하죠. 몇 개나 만들까? 좋아요. 요만큼 만들어 주고요. 남는 녀석들은 이제 다 저기다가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먹물 하나, 그 다음에 깃털이 아마 가지고 있는 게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요? <laughs> 또 못 봤나?
자, 깃털 찾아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조합을 한번 해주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필기도구가 완성이 됐네요. 좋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주면 연구탁자가 완성이 되죠. 좋아요. 그 다음에 남은 유리병은 여기다가 넣어서 물약을 만들도록 합시다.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은 종이를 넣어줘야지 연구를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종이를 찾아봅시다. 종이 어딨니? 종이가 조금 있을 텐데. 좋아요. 자, 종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 넣으면은 되죠. 좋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론 생성을 눌러주고요. 봅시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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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스가 필요하니까 대충 무작위. 한 번 더 열고 또 비스가 필요하니까 이건 또 뭐야? 어허, 왜 번역이 안 돼 있죠? 아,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진행 중인 연구 포인트 25포인트를 골고루 얻습니다. 아, 왜 여긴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죠? <laughs> 좋아요. 일단은 뭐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걸로만 좀 해가지고 이론을 완성을 시켜보도록 합시다. 아무것도 안 됐나요? 설마? 그렇네요. <laughs> 아무것도 안 됐잖아. 아, 좋아요. 이론 생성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실험, 골레막, 그 다음에 수선. 아, 이건 너무 요구하는 게 많은데요. 이거 사우모미콘 이거 들어가는 거죠? 야, 망했는데 이건? <laughs> 좋아요. 다시 생각하기. 그 다음에 측정, 포텐셜 에센시. 역시나 아무것도 안 됐군요.
자, 몇 번 이렇게 연구를 좀 돌려가지고 이렇게 기본 정보는 일단 얻었고요. 연금술이랑 이런 것들은 어떻게 얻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laughs> 그래요. 연금술도 몇 개 더 얻어야겠네요. 그렇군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론 제작은 완료를 일단 좀 해주고요. 좋아요. 이런 이제 이론 연구를 하는데 필요한 것들 또 알려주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읽어보고 나중에 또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뭐야 이거 바로 완료되잖아. 천체 관측? 뭐지? 그렇군요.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은 이 영원한 항아리가 열렸으니까 요거 한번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물 30개, 작업 10개, 돼지 10개 해서 화분 집어넣으면은 영혼의 항아리가 튀어나온다니까 요거 한번 만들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요것만 만든다면 일단은 물, 도가니에 물 채워넣는 건 한결 수월해지겠죠. 좋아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도가니에 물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좀 해봅시다. 물이 들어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화분을 조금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벽돌 3개를 쓰고 나중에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영원한 항아리 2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죠. 물 자동으로 크게 해주는 거에도 들어갔었죠. 그게 퀘스트가 아마 퀘스트가 어디 있니? 아, 이게 아닌데. 어디 있었지? 잠깐만. 진짜로 어디? 아, 여기. 이 수중호흡기 만드는 데 들어가잖아요. 영원한 항아리가. 플루이드 덕트 불투명은 뭐야 또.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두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물이 몇 개가 필요했죠? 다시 확인. 물 60개, 그 다음에 작업이 20개, 돼지가 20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저 작업이라는 건 또 어디 들어 있을까요? 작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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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작업, 작업. 작업을 봤었던 것도 같은데.
기계만 엄청 들어있고 작업은 안 보이잖아. 저기요. 아, 여기 있네요. 작업. 양털에 들어있다고요? 양털에 일단 하얀색 양털에 5개? 왜 같은 양털인데 이게 다르죠? 하얀색 양털에 5개가 들어있으니까 이거 만드는데 10개가 들어갔던가? 아하, 그러면은 4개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돌도 4개 넣어주면 될 것 같고, 물을 이제 해야 되니까 아마 벽돌에도 물이 들어있지만 물은 점토에 꽤 들어있을 거예요. 점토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점토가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점토. 잠깐만, 돌 필요 없겠는데? 양털이랑 점토를 꽤 넣어야 되니까 지금 하나 만드는데 20개가 필요했던가? 30개? 어허, 그러면은 6개니까 12개 넣어야 되네요. 12개. 그러면 이제 30개가 되겠죠? 아, 30개란다. 60개가 되겠죠? 좋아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또 플럭스가 생성이 되겠는걸. 좋아요. 일단은 빼주고 점토, 양털, 그 다음에 이렇게 들고 집어 넣읍시다. 60개, 셋, 4개, 그 다음에 2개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는 날려버리도록 하죠. 그러면은 쌓인다. 70. 어허, 꽤 쌓였네요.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많이 쌓이면 안 되는데. 아무튼 여기다가 일단은 영원한 항아리 하나를 두면은 물을 이쪽으로 이제 집어 넣어 주겠죠. 물 뽀글뽀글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물을 저기요 채워주시죠 빨리. 왜 안 채워주는 거야? 여기로, 여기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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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요렇게 물을 채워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해봐야 될 게 이제 저거 뭐야, 싸움윤 주괴를 만들어야 되는데, 요거는 일단 이 연금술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없어도 만들 수는 없나요? 이 조합법이 안 뜨는 거 보니까 만들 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연금술이라는 걸 조금 진행을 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그렇군요. 액체 죽음 요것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나중에 네더로 가기 위한 이 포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합니다. 액체 죽음. 뭐야, 이 쿼츠도 필요하잖아. 잠깐만, 이건 어떻게 만드는 것이야? 좋아요. 자, 우선은 이제 도가니는 편하게 좀 사용을 할 수가 있겠군요. 잠깐만, 이거 파이프로 액체가 빠지나 이거? 헉! 니용. 아니, 이렇다는 건 좋아요. <laughs> 뭔가 좋은 생각이 나긴 났는데, 그건 나중에, 지금 해볼까? 일단은 물이 계속 필요한 곳들이 있죠. 여기라든가, 그리고 저번에 불에다가 달궈놨던 철도 있어서 도가니를 만드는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해봅시다. 좋은 생각이 났어요. <laughs> 자, 봅시다. 그러면은 도가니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갈 에이씨, 도가니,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좋아요. 일단은 그 철부터 불에다가 좀 구워줘야겠죠? 그러려면 불을 좀 지펴야겠네요. 불을 지피려면 막대기가 필요하죠. 막대기 있네. 좋아요. 해보도록 합시다. 짜잔. 그 다음에 손에 들고, 그 물을 생성하기 위해서 뭐 복잡한 기계를 만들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불을 붙여주고 얘를 던져주면 나와라, 어서. 설마 이걸로 온도가 올라가진 않겠죠? 좋아요. 어서 나와. 하늘로 올라가고 똥. 좋아요. 좋습니다. 얘를 이제 플레이트로 만들어야겠죠? 이제 그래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니까. 좋아요. 플레이트로 만들어서 얘로 이제 도가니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짜잔, 가마솥. 좋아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몇 개 더 만들어 놓죠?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이거는 필요할 때 펴서 만들 수는 있는 건데 되돌리긴 힘드니까 이렇게 놔두고요. 7개가 필요하잖아, 그러고 보니까. 좋아요. 10개. 그 다음 망치. 망치, 망치. 망치. 좋습니다. 얘를 만들어 주고요. 이제 여기다가 그 소금? 소금 뿌려야 되잖아. 소금. 소금에는 요 녀석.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아니, 아, 다 컨베이어 벨트 만들어 버렸나 설마? <laughs> 아, 여기 조금 남았네요. 좋아요. 얘로 이제 소금 만들어 줘야 되죠. 소금은, 아, 소금, 소금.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정화된 소금. 잠깐만, 이거 8개나 들어가잖아. 7, 8. 좋아요. 그 다음에 바꿔놓은 게 있을 텐데 어디 갔지? 어디 갔니? 아, 여기 있다. 좋아요. 소금을 만들어서 여기에 일단 필요한 그 물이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요. 얘 부셔. 뿌려주고 부시고. 좋아요. 아니야, 왜 스팀이 연결되는 거야? 끊어, 끊어. 둘 다 끊어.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영원한 항아리 <laughs> 놓으면 물을 여기다가 넣어주겠죠? 어허. <laughs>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아, 좋습니다. 물을 이렇게 공급을 할 수가 있군요. 뭔가 굉장히 편법같이 보이지만 물을 이렇게 꺼낼 수가 있군요. 좋습니다. <laughs> 이제 물이 부족해서 터질 일은 없겠죠.
아주 좋군요. 좋아요. 오늘은 이 영혼의 항아리 조금 만들어 보고 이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조금 해놨는데, 연구를 하는데 굉장히 이상한 것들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연구를 제대로 하려면 그 아이템들을 조금 많이 모아놓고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 특히 이 결정화 비스 요것들을 이제 다양하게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금 광물을 채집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해머가 있기 때문에, 해머 어디 갔니? 이 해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게 광물들을 채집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완료를 하면 철큰 플레이트를 주는데 아마 내구도를 조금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원한 항아리를 얻어서, 이건 뭐죠? Fluid conduit? Press fluid conduit이라는 걸 얻네요. 오호, 무엇이지? 설마 이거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니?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다이렉트로 안 되지? 그래. 깜짝이야. <laughs> 좋습니다. 자, 좋아요. 맞아. 이 해머도 좀 살짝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할까요? 기왕 얻은 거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합시다. 아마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넣고 넣어주면은 내구도가 야, 20일 오른다고요? 내구도가? 실화입니까 이거? 그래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뭐 이거 업그레이드 하나마나 똑같잖아. <laughs> 근데 여기 있는 자석 효과를 붙이기 위해서 업그레이드 한다면 뭐 해줄 필요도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딱히 그렇게 다이나믹한 <laughs> 효과는 없군요. 좋아요. 자, 오늘은 이 녀석 연구탁자 만들어서 연구를 조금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영원한 항아리까지 만들어서 물을 조금 자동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봤습니다. 이거 굉장히 야매스러운데 <laughs> 좋아요. 물을 계속 이제 얻을 수가 있게 됐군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